찬이야. 찬이야, 밥 먹자. 밥 먹자.
찬이.
냠냠냠냠. 어때요? 맛있어요? 먹을만 해요?
와, 손
<laughs> 아, 귀여워. 짜게 먹는 거 봐.
잘 먹는다.
아, 반 잘라 먹었어. <laughs> 아, 귀여워.
맛있어. 에?
<laughs>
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
이것도 먹어볼래? 찬이는 다 작게 줘야겠다. 음? 아, 귀여워. 너무 귀엽네. 무슨 맛이야? 오오오.
왜?
새우는 진짜 잘 못 먹네.
맛없어, 새우?
토할란다.
어, 주지 말고 울럭울럭 하는데.
왜 일어나시니?
화면 보고 있나?
응, 너무 귀여워. 어, 어이구. <laughs> 아이고. 벨트가 의미가 없는 것 같아. 그지?
아니, 안 쪼아놔서 그래. 쪼아놓으면 거기 딱 묶여있지.
남기자, 나머지는. 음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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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하이파이브. 아! 어? 승승승승승승승승승승. 하이파이브! 하이파이브! 잘 먹었어요. 하이파이브 해주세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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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? 아? 하나, 둘, 셋! <laughs>
응?